더운 여름 날씨에 시원한 냉면이 너무 먹고 싶지만 시중에서 파는 냉면은 맛이 별로일 때가 많아요. 특히 면의 식감이나 국물 맛이 아쉽다면 이 여름에 냉면을 즐기는 것이 즐겁지 않죠. 냉면 사리를 준비해도 그에 맞는 양념이 없으면 중간중간 실망하기 마련이에요. 그럴 때마다 더위가 심해지는 듯한 기분이 드는 건 저뿐인가요? 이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것이 바로 칠갑농산 냉면사리입니다. 이 제품은 면의 탄력과 식감이 뛰어나고 투 킬로그램의 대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나누어 먹기에도 충분해요. 자신만의 냉면 양념을 추가해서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으니 여름철 냉면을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기분이 듭니다. 한번 먹어보면 그 식감에 반하게 되고 친구들이 올 때마다 대접해도 부족함이 없어요. 냉면 한 그릇이 아니라 둘셋이다 보니 더 속이 든든해요. 이 제품은 무려 천삼백이십삼 개의 리뷰로 별점 사 점 팔 점을 기록했으며 그동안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재구매하고 있다는 사실이 증명해주네요. 그래서인지 주변에서도 이 냉면사리 없인 못살아 라는 후기가 많은 편이에요. 실제로 맛과 퀄리티가 입증된 제품이라 더욱 믿음이 가네요. 따라서 여름철 더위로 인한 냉면 고민을 해결하고 싶다면 칠갑농산 냉면사리를 선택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시원하게 냉면 한 그릇 즐기며 뜨거운 여름을 색다르게 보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